영작, 영작 게임은 맞은 사람만 두 개 받을 수 있겠지, 아무래도. 자, 우리 림찬이 오세요. 예. 자, 하나 돌리세요.
네? 왜요?
영작이니까 배운 거에서만 낼 거야. Go!
아.
Two! 자, 유닛 투 갑니다.
네.
아, 이걸로 봐야겠다. 자, 우리, 아니야, 림찬 너 이거 보면 안 되지. 너는 보면 안 돼. 뒤돌아. 선생님 영작 게임이라니까?
영작이요?
어, 영어로 말해보기 게임이야. 우리 그동안 배웠던 것 중에 너가 유닛 투 걸렸어. 유닛 투. 알았지? 자, 어디 보자.
아, 진짜.
자, 우리 어떤 문장 할지, 몇 번째 문장 할지 이것도 주사위 돌리세요, 림찬이. Go! 아니, 하나, 하나만. 시작! 자, 갑니다. 자, 바로 세 번째 문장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얘들아, 조용. 그 개, 개의 드레스는 풀이에요.
Crab dress is black.
Oh my god, 박수! That's right.
또 영작해요?
자, 아니, 이거 맞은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다시 the가 빠지긴 했지만 잘했어요. 시작. The, 어, 이렇게 영어로 말하는 거야. 시작. The crab's dress is grass. 잘했어요. 자, 우리 미나. Four. Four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사위 두 개 돌려야 돼요. 문장 많아요. Five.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The paint.
자, 우리 자, 입이 입이 검게 변했어요.
The mouth turns black.
Oh my god, 박수. 자, 정답 뭐예요, 얘들아? The mouth turns black. 너무 잘했어요. 자, 지호 출발.
좀비, 좀비.
자, 좀비, 좀비 영어 오세요. Three, five. 자, 앞에 보세요. 친구들 보고. 자, 다섯 번째 문장 도전합니다. One, two, three, four. <gasps> 이런. 보너스에 걸렸어요. 보너스. 제일 쉬운 거. 우적, 우적.
Months, months.
예! <laughs> 자, 그 다음. 자, 수정이 오세요.
보너스 걸렸다. 예.
수정이 오세요.
수정이.
자, one, one dice, go. Two, book two 가고요. 두 개, 두 개 굴리세요.
수정이 화이트.
수정아, 두 개 굴려.
뭐 나왔어? ten 나왔어?
다시 해야 돼요.
ten? ten까지 나오나? 잠깐만. 안 되겠다. 다시 한번. four.
여기.
오, 자, 준비. 자, 그 개구리의 모자는 포도입니다. The frog's hat. 그렇죠. 다 같이 시작. The frog's hat is a grape. 기억나지요? Nice.
포도 맛있겠다.
자, 마지막 서연이 오세요. 자, one dice. 자, one. One 갑니다. 자, 두 개 돌리세요.
저거 뭐예요?
어?
저 은, 은은 뭐예요?
이따 얘기해줄게. 지금 모르겠어.
Plus one, seven.
Seven?
와, 왜 이렇게 영어 잘해?
자, 갑니다. 갑니다. 앞에 보셔야죠.
해, 한번 해주세요, please.
음. 자, 아주 쉬운 거예요. 따뜻한 코코아 한 잔.
Uh, a glass of hot, a glass of hot cocoa.
Nice! 박수!